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의 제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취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미국의 황금기가 시작됐다며 미국인의 희망, 번영, 안전, 평화를 되찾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남부 국경에 대한 국가비상사태 선포를 통해 불법 입국 중단과 범법 이민자 추방 절차를 시작하겠다고 확인했습니다. 그 밖에 물가 안정과 미국 내 석유 시추, 무역 시스템 개편, 제삼국에 대한 관세 부과를 골자로 한 행정명령 발동도 예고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에 대한 탄핵심판 관련 헌법재판소에 출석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는 현직 대통령으로서는 처음 있는 일로 향후 재판 진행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윤 대통령은 중앙지법에 체포적부심을 청구했으며 심문은 불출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은행이 올해 한국 경제성장률이 일 점 육 퍼센트에 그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소비 등 내수 위축으로 이어지면서 당초 전망한 일 점 구 퍼센트 성장이 어렵다고 봤습니다. 한은은 정치적 불확실성의 지속 여부를 가장 큰 변수로 꼽았으며 정부의 추가적인 경기 부양 시기와 새롭게 출범하는 트럼프 정부의 보호무역 정책 추진 속도도 중요한 고려사항으로 제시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 패션위크가 내달 오일부터 구일까지 개최됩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패션 행사인 이번 서울 패션위크는 디디피를 중심으로 한남동, 성수동, 청담동 일대에서 오일간 진행됩니다. 올해로 이십오 주년을 맞은 이 행사는 K패션의 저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글로벌 패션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과 내일의 수도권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수도권은 흐린 날씨가 예상되며 최저기온 영하 오 도, 최고기온 삼 도로 예보됐습니다. 내일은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으며 최저기온 영하 칠 도, 최고기온 이 도로 예상됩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주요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